SmartMaker 저작 솔루션을 활용해서 만든 앱 제품들은 PC 기반의 Windows 환경에서 운영하는 경우도 적지 않지만 기본적으로는 안드로이드나 iOS 등의 운영체제로 작동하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등과 같은 모바일 기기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모바일 기기의 장점인 휴대성과 기동성 등을 충분히 발휘할 기능들을 적극 활용해서 앱을 만든다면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 마이크, GPS, 맵 등과 같이 스마트폰에 특화된 기능들을 활용해 앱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에 특화된 기능들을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 이 저작 도구를 통해 만든 앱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원정보 관리 화면을 보면 사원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인 성명, 성별뿐만 아니라 이메일, 전화번호, 주소 등 다양한 개인정보와 회원의 사진을 관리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회원의 증명사진과 같은 이미지를 처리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미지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증명사진을 스캔해야만 했다면 이 저작 솔루션을 활용해서 만든 앱은 스마트폰의 카메라 기능을 사용하여 사진을 바로 찍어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 카메라 아이콘 부분을 터치하면 카메라가 작동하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이미지뿐만 아니라 영역을 선택하여 이미지의 사이즈를 편집하는 기능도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 기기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를 불러와서 입력하여 기존 이미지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명 기능은 업무의 결제를 위한 사인이나 대금을 결제하는 시스템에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바로 이어서 이메일 주소를 길게 터치하게 되면 스마트폰에 등록된 메일 계정을 통해 해당 주소로 이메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첨부 메일 기능은 현재 스마트폰 화면을 캡처한 이미지 파일을 이메일에 첨부하여 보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으로 회원의 전화번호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해당 번호를 길게 터치하면 이 번호로 직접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기 메뉴를 통해 SMS 문자도 쉽게 전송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입력된 주소에 해당하는 위치를 지도를 직접 띄워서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주소를 길게 롱터치하면 해당 주소지의 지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전체 지도에서 Pinch in, Pinch out 기능을 사용해서 자세하게 볼 수 있고 길 찾기 기능도 직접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모바일 기기에 특화된 기능들은 어떻게 구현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기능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이미지, 녹음 기능을 사용해서 화면을 미리 구성해 보았습니다. 모바일 환경에서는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과 같은 데이터는 단순한 문자가 아니고 특별한 의미를 갖는 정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martMaker 저작 솔루션에서는 데이터 입력란에 단순히 동적 속성으로 알맞는 기능만 지정해주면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사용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우선 전화번호에 해당하는 입력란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동적 속성에는 여러 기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해당 항목의 데이터로 전화를 건다거나 SMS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전화번호라는 속성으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소에 해당하는 입력란은 동일한 방법으로 동적 속성을 위치 정보라고 지정해주면 앱 프로그램 사용자가 입력한 주소를 즉각 지도로 볼 수 있는 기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메일에 해당하는 입력란에는 동적 속성을 이메일 주소로 지정하여 메일을 보내는 기능을 간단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성명 및 상호 기능과 웹사이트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만들어 놓은 모든 동적 속성 기능을 별도의 창에 표시하여 사용자가 선택하여 실행하게 하려면 동적 속성의 성명 및 상호를 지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입력된 해당 웹사이트로 연결되도록 기능을 만들 때는 동적 속성 중 웹사이트를 선택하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입력란은 이메일에 해당하는 입력란으로 동적 속성을 이메일 주소로 지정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적 속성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지정한 기능은 스마트폰에서 동적 속성을 지정한 데이터 입력란을 길게 누르면 기능들이 실행됩니다. 스마트폰에 특화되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은 동적 속성에서 지원하는 기능들이 전부가 아닙니다. 앞서 사례에서 함께 보았던 것과 같이 카메라 기능을 사용해서 즉각적으로 촬영한 이미지를 처리하는 기능이나 서명과 같은 고도화된 이미지를 처리하는 기능은 좌측 툴바의 이미지 입력란을 활용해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입력란 아톰의 스타일 속성 창을 열어서 입력 속성의 기능을 지정하는 것은 사용자가 처음 사용하는 기능이지만 추가적인 설정이 없어도 프로그램 모듈의 아톰의 크기와 위치만 결정해주면 카메라 기능과 갤러리, 서명 기능 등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기능은 스마트폰 녹음 기능을 이용해서 음성 파일을 처리하는 기능입니다.
이 솔루션 좌측 toolbar의 음성정보 처리란 아톰을 활용해서 손쉽게 녹음기 기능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녹음 기능을 자신이 만든 학습 지원용 앱 내부에 구현하면 학습 스케줄 관리 기능과 함께 각 교과목을 수강하면서 녹음할 수 있고 스케줄 정보와 함께 첨부된 해당 과목의 녹음 파일을 쉽게 찾아서 복습하는 기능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에 특화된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스마트폰은 PC와 비교해서 화면이 작다는 단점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재된 pinch in pinch out 기능 등을 활용해서 화면을 확대 또는 축소를 함으로써 단점은 상당히 보완할 수 있으며 PC에서는 구현할 수 없었던 훨씬 강력한 기능도 구현할 수 있어 예전과는 차원이 다른 실용적인 앱 프로그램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학습한 기능들을 활용해서 자신만의 앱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공지능 음성인식 및 통역, 번역 기능 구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